안녕하세요. stock119 임광묵 대표입니다. 5월 31일 또 불금이네요. 오후 3시 43분 장마감 유튜브 방송입니다. 자, 오늘은 그냥 불금이 아니고 5월의 마지막 날이네요. 5월 1일 날 메이데이, 근로자의 날, 노동절, 그런 유래를 가지고 5월의 증시의 첫날 시작을 했던 것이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죠. 벌써 5월을 매짐하는 그런 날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저에게 우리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셨어요. 문자를 보내셨는데 제가 이 문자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보실까요? 이분이 저에게 문자를, 오늘은 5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한 주의 마지막 날이기도 하고요. 31일이네요. 5월의 마지막 날, 한 주의 마지막 날 31일. 이렇게 얘기를 하더니 주식으로 치면 월봉 마감, 주봉 마감. 제가 이걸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처럼 월봉이 마무리되고 또 동시에 주봉이 마무리되는 그런 날들이 가끔 있잖아요. 그러니까 금요일이면서 그 달의 마지막 매매일인 경우, 금요일이면서 그 달의 마지막 매매일인 경우에는 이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주봉도 완성이 되고 월봉도 완성이 되는, 그러니까 월봉과 주봉이 동시에 완성이 되는 그런 날이다. 제가 시황을 하면서 그런 말씀을 자주 드렸던 적이 있잖아요. 그런 얘기를 자주 하다 보니까 이렇게 구독하시는 분도 벌써 이렇게 감각이 늘어나셔가지고 오늘 같은 날이 월봉과 주봉이 동시에 완성이 되는 날이구나, 이런 것이 어떻게 보면은 저절로 체화가 돼 있는 이런 체화가 되셔가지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표현을 쓰시는 것이 아닌가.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그래도 주식에 대해서 더 친숙해지고 주식에 대해서 더 이렇게 가까워지고 더 익숙해지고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구나, 이런 생각을 잠깐 해봤습니다. 오늘 주봉하고 월봉이 어떻게 됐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오늘 장중에 몇 가지 좀 지표들이 있어서 그 지표들 얘기도 좀 여러분들께 해드려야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우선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오늘 좀 이런 생각을 좀 해보셨습니까? 어제 미국 증시요. 어제 미국 증시가 나스닥은 물론이고요. 어제는 이제 엔비디아도 좀 꽤 많이 빠졌죠. 나스닥은 물론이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그리고 우리 또 우량주로 구성이 되어 있는 S&P 500, 그리고 이제 다우 산업 지수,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다우 지수라고 하는 다우 산업 지수, 이 네 개를 4대 지수라고 이제 흔히 말할 수가 있는데, 네 개의 4대 지수가 모두 하락을 했잖아요. 이제 그 연속, 어제도 급락을 했었으니까 연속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했고, 어제도 뭐 이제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급락이라는 표현을 써도 될 만큼 1%대 이상의 하락이 나왔는데, 자, 그런 정황 속에서 오늘 그 한국 증시가 또 그대로 반영이 되면서 하락 출발을 하면 어떨까? 하락 출발을 하면 어떨까? 하락 출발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신 분들이 더 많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뭐 다행이라면 다행일 수도 있고, 다행이라면 다행일 수도 있고, 또는 그 한국이 먼저 선 하락을 했던 부분이 있으니까, 한국이 먼저 선 하락을 했던 부분이 있으니까, 한국이 오늘 뭐 끝까지 <laughs> 그 상승세를 유지할 만큼 거의 이제 코스피 보합권으로 마감했으니까 장중에 그 상승세를 지켜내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체감적으로 어제보다는 훨씬 나은 증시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미국의 지수들이 다 하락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한국 증시가 어쨌거나 어제보다는 좀 강하고 체감적으로도 반등을 시도하는 종목들이 많이 나왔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때 제가 어제도 장중 마감에서 강조를 드렸죠. 어떻게 해요? 지금 현재 한국 증시는 무엇과요? 무엇과 기억나시나요? 말씀하셔야죠. 다우 운송지수라고 했죠. 운송지수와 연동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제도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자, 좀 전에 제가 그 미국의 나스닥이라든지 나스닥, S&P 500, 또 뭐라고 했죠? 그 다우 산업, 그 다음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이 네 개의 지수가 모두 다 하락을 했어요. 급락 또는 하락을 했는데, 자, 그런데 제가 어제 강조드렸던 것처럼 한국 증시가 다우 운송지수와 연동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다라면은 이 다우 운송지수가 어제 어떻게 됐어야 되나? 여러분도 어떻게 됐을 것 같습니까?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1.3% 정도 상승. 좀 이례적이죠. 자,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냐면은요, 나스닥, S&P 500, 다우산업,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 모두 하락했지만 다우 운송지수는 어제 반등이 나왔습니다. 1.3% 이상이요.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제가 지금 현재 한국 증시하고 연동이 큰 다우 운송지수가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오늘 한국 증시도 비교적 그래도 <laughs> 그 미국 증시에 그대로 영향을 받으면서 하락하지 않고 그래도 플러스를 유지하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 자, 무엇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냐면은요, 역시 지금 한국 증시는 이렇게 다우 운송지수와 연동하는 흐름이 진행 중에 있다. 여러분들이 어제도 방송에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렸던 부분인데 오늘 이렇게 그 지수 상승률 가지고도 확인이 되는 부분이다라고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그런 의미에서 이 다우 운송지수를 주목을 해봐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오늘 장중에요. 오늘 장중에 몇 가지 이제 지표들이 있어서 제가 좀 요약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대체적으로 경기 관련된 지표들인데, 미국은 이제 어제 미국이 대부분 지수들이 하락한 이유가 GDP가 좀, GDP 전망이 조금 안 좋게 악화가 된 걸로 나왔기 때문에 GDP 성장률 전망 자체가 좀 악화가 된 걸로 나왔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하락했어요. 제가 이제 이런 말씀 드렸었죠. 증시가 좋으려면 무조건 GDP는 좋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근데 얼마 전에 뭐 한 달 됐나요? 뭐 미국 GDP가 안 좋게 나오니까 금리 인하 당겨지겠다 해가지고 그때는 또 오히려 호재로 반응을 했었잖아요. 그건 말이 안 된다라고 했었었죠. 다른 지표들은 그런 식으로 다른 지표, 예를 들어서 물가, 저기 고용 지표가 안 좋으니까 조만간에 금리 인하가 되겠구나. 뭐 제조업 지표가 안 좋으니까 조만간에 금리 인하가 오겠구나. 이런 거는 말이 되지만 그 GDP가 안 좋으니까 조만간에 금리 인하가 오겠구나. 그러니까 주가가 지금 호재겠구나. 이렇게 가는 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었죠. GDP는 무조건 좋게 나오고 금리 인하하고 결부할 때는 GDP가 좋은데도 금리 인하를 하니까 주가가 더 오르겠구나. 이런 형태로 분석이 나와야 되지. 지금 주가가 오른 상태에서 GDP가 나쁘게 나왔다고 해서 지금 주가가 높은 상태에서 GDP가 조금 나쁘게 나온 상태에서 금리 인하가 그 GDP 때문에 예상이 되니까 지금도 주가가 높은데 그 주가가 더 올라갈 수는 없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자, 오히려 그 주가가 상당히 높은 상태에서는 그 GDP가 더 좋게 나와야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지난번에도 방송에서 분명히 강조를 드렸던 부분인데 무슨 말씀인지 잘 알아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국의 PMI, 중국의 PMI가 한 5달인가요? 5개월인지 6개월 만에 악화 49대가 나왔어요. 49 얼마 얼마 이렇게 나왔는데 좀 재밌는 사실, 미국하고 중국하고 여러분들 사이가 좋습니까? 나쁩니까? 안 좋잖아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미국하고 중국이 둘 다 PMI라는 지표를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한국은 PMI 사용 안 한다고 했죠? 한국은 뭐 사용한다고 했었었죠? 제가 있는 전경련, 제가 있었던 전경련, 한국은행 이런 데서 발표하는 BSI 지수를, 경기 실사지수 BSI 지수를 사용하지 PMI라는 용어를 한국은 사용하지 않는다고 했었잖아요. 그런데 이 중국은 미국하고 사이가 안 좋은데 미국에서 사용하는 PMI 지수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PMI 제조업 구매자 지표인데 49. 역시 미국하고 똑같이 평가를 해요. 50보다 50보다 높게 나오면은 경기가 좀 좋아지는 걸로 보는 것, 50보다 낮게 나오면은 경기가 좀 위축되는 걸로 본다. 자, 49가 나왔으니까 경기가 조금 위축되는 쪽으로 본다라고. 자, 이게 좀 의미가 왜 있냐면은요. 그동안의 경기 부양책, 중국이 주가도 좀 상당히 올랐잖아요. 반등을 했잖아요. 한 4, 5개월 정도 그동안 주가도 반등을 했지만 경기도 좀 확장이 되는 그런 부분. 그리고 지속적으로 주가 부양책, 경기 부양책, 부동산 부양책, 소비 부양책 이런 것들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자, 한 6개월 만에 이렇게 PMI가 좀 위축이 되는 부분이 나왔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미국도 GDP가 좀 안 좋게 나오고 중국도 PMI가 좀 안 좋게 나왔다라는 거는 지금 현재 2024년 5월 현재 경기가 확장 국면은 아니구나. 지금 치고 나가지 못하는 국면이구나. 그동안에 조금 확장이 됐던 부분들이 주춤하는 국면이구나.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지금 증시 상황과 결부해서 짚어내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독일도요. 독일도 소매 판매. 자, 소매도 역시 그 소매는 지출하고 관련된 거잖아요. 지출. 그러니까 지출 소비하고 관련된 거니까 역시 뭐 GDP하고도 연관되는 그런 지표가 될 수 있는데, 미국의 소매, 아니 저기 독일의 소매 판매 역시 조금 시장 예상치보다 하회하는, 오히려 좀 위축이 되는 1. 몇 프로인가요? 1%대 위축되는 그런 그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보면 미국, 중국, 독일 다 글로벌 경기가 조금 지금 확장 국면이 위축이 되는 좀 조심스러운 그런 그 지표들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하고 같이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 아, 이런 부분들이 어쨌거나 증시 흐름에 경기가 안 좋으니까 주가가 낮아져야 되는 그런 측면과 이렇게 해가지고 경기도 안 좋고 주가가 좀 조정을 받으면 아, 금리 인하가 곧 단행이 될 수도 있겠구나, 몇 달 후에. 이런 흐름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읽어낼 수 있는 그런 실력이 이제는 생겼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한국은요, 그나마 다행이더라고요. 오늘 제가 소개드리는 한국의 지표는 우리나라는 역시 수출 반도체니까 반도체 재고 물량이 한 33% 정도 줄었다. 그러니까 재고가 소진이 된 거죠. 33%가 줄었는데, 뭐 이거는 이제 뭐 33%만 줄었으니까 67%의 재고가 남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33%의 재고가 줄은 거는 흔하지 않은 일이고요. 한 한 10여 년 만에 처음으로 나타난, 그러니까 한국 이 반도체 경기가 나쁘지는 않다, 이렇게 나쁘지는 않다, 이런 부분들. 그러면 이제 뭐 주가가 이렇게 반도체가 이렇게 나쁘진 않은데 주가, 한국은 이제 반도체가 받쳐주고 있는 나라인데 한국의 주가가 줄줄줄줄 그렇게 흘러내리지는 않을 것이다. 자, 앞으로 추가 이렇게 지금 글로벌이 경기가 안 좋으니까 추가 하락할 이제 여지가 많이 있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2500이 붕괴되고 2200까지 내려가고 이런 붕괴는 없을 거다. 제가 어제 말씀드렸었죠. 조심스럽게 2500까지는 조정받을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현금 비중은 일부 가져가자, 이렇게 말씀드렸던 거. 어제 방송 안 보신 분들은요, 요즘 그 증시가 안 좋다고 그 유튜브 방송을 많이 안 보시는 것 같아요. 조회수가 많이 줄었어요. 예전에 며칠 전에 비해서요. 자, 증시가 안 좋다고 하더라도 더 열심히 보셔야, <laughs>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 보니까 뭐 오늘 보니까 뭐 세 종목 가지고 계신데 세 종목 다 플러스 난 분도 계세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세 종목 다 수익이 났다 그 얘기는 아니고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악성장이 오더라도 좋은 종목들 가지고 있으면은 덜 밀리고 복구도 빠르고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거기에다가 현금 비중만 유지하면 얼마든지 수익 실현할 수, 얼마든지 수익 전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니까, 그만큼 저희 그 종목들이 경쟁력이 있는 종목들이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경기 부문 어쨌든 글로벌 경기가 안 좋다라는 얘기 말씀드렸는데요. 오늘 주봉하고 월봉이 완성이 된 날이니까 한국 주봉과 월봉 한번 체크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제 코스피 일봉인데요. 코스피 일봉인데 일단 여러분들과 같이 주봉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주봉이 벌써 3주째 이렇게 음봉이 나왔네요. 자, 3주째 음봉이 나왔으니까 뭐 다음 주에 잘하면은 기술적인 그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아까 글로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제가 지난번에 한 6주 정도의 기간 조정 얘기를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이제 미국 증시가 그 기간 조정 중에 오히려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었잖아요. 나스닥 지수 S&P 500이요. 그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 조정이 먼저 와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신고 경신이 먼저 왔기 때문에 그 기간 조정 또는 가격 조정 분위기가 더 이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 맥락에서 우리 한국 증시가 뭐 이렇게 이렇게 박스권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바로 치고 나가지 못하고 다음 주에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다시 반락하는 추가적인 조정 관점을 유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혹시 미국 증시가 반등이 바로 나오지 않고 급격하게 추가적인 하락이 온다라고 하면은 다음 주에도 더 아래쪽으로 꼬리를 형성하는 이쪽에 여기 있는 차트 보이시죠? 이런 차트처럼 아래쪽으로 꼬리를 형성하는 그런 모양의 차트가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는 그 주봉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또 저거 그 다음 주하고 다다음 주까지 한국 동시만기일 있다고 했잖아요. 한국 동시만기일 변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조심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월봉도 한번 보시면은, 자, 월봉은 뭐 이렇게 월봉 역시 한국은 월봉도 이렇게 5월봉이 양봉이 나오지 못하고 지난달에 의해서 또 음봉이 나왔는데, 지난달보다 더 안 좋게 보이는 부분은 지금 여기서 보시면 4월달, 지금 5월달이니까 3월달, 4월달, 5월달. 자, 세 달에 상단 부분이 비슷하죠? 상단 부분이 거의 코스피 2750선 정도 되겠죠? 상단 부분이 이렇게 비슷하죠. 세 달 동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자, 이렇게 되면은 이 상단에서 얼마나 많은 매물이 쌓여 있을까, 이걸 생각하셔야 되죠. 그리고 이 상단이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위가 막혀 있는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위가 막혀 있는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말했던 그 구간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3개월 동안 이렇게 여기 매물벽이 형성됐다라는 것도 역시 지금 그 한국 증시에는 적지 않은 부담으로, 반등이 있다고 하더라도 부담으로 작용해야 된다. 이걸 뚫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시간 얼마 이후에 금리 인하라는 그런 팡 하고 터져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와야만 뚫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도 드는 그런 지점입니다. 자, 어쨌든 주봉과 월봉 설명을 드렸고요. 아울러서 여기 한번 일봉 한번 보세요. 일봉 보시면은 제일 밑에 있는 선이 121선. 121선은 1차적으로는 제가 1차적으로는 경기선의 의미가 있다라고 했었죠. 자, 이틀에 걸쳐서 목요일과 오늘 이틀에 걸쳐서 이 경기선을 위협하고 있는 흐름, 경기선을 위협하고 있는 흐름, 아직은 뭐 이탈한 건 아니지만 위협을 하고 있는 흐름인데, 아까 여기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글로벌 경기 변수들이 조금 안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글로벌 경기 변수들이 조금 안 좋게 나오고 있으니까 이 경기선을 이탈하는 일시적으로라도 이탈하는 거는 각오를 하셔야 된다. 무섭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각오를 하셔야 된다. 그러니까 현금 비중 가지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자, 내일이요. 내일 제가 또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주말이니까 스페셜 방송, 내일 재밌는 주제를 가지고 재밌지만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스페셜 방송을 내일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 동안 이번 주에 뭐 주식시장 좋지 않아서요. 혼자 하시는 분들은 더 고민이 많으셨을 것 같은데 제 전화번호 모두 아시죠? 010-6656-9502, 010-6656-9502. 답답한 종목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종목 상담 좀 받아보시고요. 또 저희 포트폴리오 참여도 적극적으로 고려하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왜냐면은 그래도 이렇게 제가 유튜브 통해서 제 나름대로의 그 실력을 보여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막 100% 다 잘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릴 만한 그런 그 나름대로의 그 노하우와 스킬과 내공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저를 좀 잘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도 그 내용이 마음에 드신다면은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고요. 주말까지 230명 만들어 볼까요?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스페셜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